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사회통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회통계의 정의와 종류, 분야별과 기관별 작성 현황, 그리고 통계의 활용 사례를 언론에서 보도된 기사를 인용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복잡하고 다양한 사회 현상들을 구체적으로 파악하고 분석할 수 있는 사회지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지표의 부문은 크게 네 가지 테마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째는 사회지표의 정의와 기능, 둘째는 사회지표의 분류 체계에 대한 소개, 셋째는 주요 지표에 대한 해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한국의 사회지표 결과를 일부 발췌하여 분석한 내용입니다. 그럼 먼저 사회지표의 정의와 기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회란 같은 무리끼리 모여 이루는 집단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나 마을, 교회와 정당, 회사나 국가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또 다른 의미로는 일정한 경계가 설정된 영토 내에서 종교나 가치관, 규범과 언어, 문화 등을 서로 공유하고 특정한 제도와 조직을 형성하여 질서를 유지하며 존속하는 집단을 사회라고도 합니다. 한편 지표의 사전적 의미는 방향이나 목적, 기준 따위를 나타내는 표지를 말합니다. 그리고 수리와 환경 등의 특성을 잘 나타낼 수 있도록 수치화한 것을 지표라고도 합니다. 사회지표란 그 사회의 구성원이 속해 있는 사회적 상태를 종합적이고 집약적으로 나타냄으로써 전반적인 삶의 질의 변화를 파악할 수 있는 척도라고도 합니다. 사회지표의 창시자인 레이먼 바우어는 사회지표를 우리가 현재 어느 위치에 있으며 사회 공동체의 가치와 목표를 향해 제대로 가고 있는가를 평가할 수 있는 통계 또는 다양한 형태의 모든 증거라고 정의한 바 있습니다. 사회지표에서 사회란 경제에 대응되는 개념이 아니라 경제학이 사회학의 한 분야인 것과 같이 경제를 포함한 보다 광의적 의미의 개념을 뜻합니다. 따라서 이 사회지표는 경제 부문을 포함하여 인구와 가족, 노동, 보건과 복지 등 다양한 부문의 지표를 포괄하고 있으며 관심 영역의 차이로 인해 각 국가별로 서로 다르게 설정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지표는 각 부문 간에 또는 동일한 부문 내 지표 간의 연계 분석 등을 통하여 국민의 삶의 질과 복지 등을 양적, 질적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삶의 질 지수나 또는 행복지수 등 단일 지수를 생성하기 위한 기초자료로 제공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회지표의 기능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사회지표는 국민생활의 양적인 측면은 물론이고 질적인 측면에도 관심을 두어서 그 수준 측정을 가능하게 하므로 개인과 사회의 전반적인 복지 정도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는 사회지표는 각 사회 부문 간의 상호 관련성을 파악하여 전체 사회 상태에 대한 종합적이고 균형적인 측정을 가능하게 해주는 정보의 역할을 합니다. 셋째, 사회지표는 사회 상태를 장기 시계열 관점에서 나타내 줌으로써 앞으로의 사회 경향과 변화를 예측할 수 있게 할 뿐만 아니라 규범적인 사회적 가치에 의해 바람직한 방향으로 사회 변화를 유도하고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지표는 또한 사회개발 정책의 성과 측정과 아울러서 의도하지 않았던 부수적인 간접적인 효과, 특히 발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역기능까지도 파악하게 해줌으로써 효율적인 정책 설정을 위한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다음은 사회지표의 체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12년 현재 한국의 사회지표는 13개 부문에서 총 489개의 지표가 작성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부문별로 살펴보면 먼저 인구 부문에서는 34개 지표가 있고 가족 부문에서 31개, 소득과 소비 부문에서 46개, 노동 부문에서 35개, 교육 부문에서 39개, 보건 부문에서 45개, 주거와 교통 부문에서 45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와 통신 부문에서 22개 지표가 있고 환경 부문에서 44개, 복지 부문에서 49개, 문화와 여가 부문에서 39개, 안전 부문에서 40개, 사회 참여 부문에서 20개의 지표가 각각 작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사회 여러 분야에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사회지표의 작성 연혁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사회지표는 1972년에 유엔의 사회통계 체계화에 관한 권고에 의해 시작되었습니다. 1975년 유엔의 자금 지원을 받아서 당시 경제기획원 조사통계국이었던 통계청이 한국개발연구원 KDI와 공동으로 연구통계 개선 사업을 수행한 후에 그 결과를 바탕으로 1978년에 350개 지표를 최초로 체계화하였습니다. 이것을 토대로 해서 1979년에 8개 부문에 128개 지표를 작성해서 처음으로 한국의 사회지표를 공표하였습니다.
최초의 지표 수립 이후에 우리나라의 급속한 경제발전 등으로 사회가 빠르게 변화함에 따라서 새로운 지표 체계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1987년에 기존의 사회지표 체계를 처음으로 개선해서 기존 8개 부문에다가 문화와 여가 부문이 추가되면서 총 9개 부문으로 확대되었고 지표도 총 243개로 작성 공표하였습니다. 1995년에는 2차 개편이 이루어졌는데요. 그때 가족과 복지, 정보와 통신, 정부와 사회참여 부문이 추가되었으며 총 13개 부문에서 401개의 지표를 작성하였습니다. 보다 세부적인 자료를 제공할 수 있게 된 것이 이때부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국민의 관심 영역이 점차 다양화되고 국제화, 정보화, 지방화됨에 따라서 2004년에는 3차 체제 개편을 시행하였는데 부문은 13개 부문으로 전과 변동이 없었으나 여성과 노인, 청소년과 장애인 등 특정 집단의 지표가 별도로 제시되고 국제를 비교할 수 있는 지표가 확정되면서 총 489개의 지표가 완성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회지표를 작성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통계청과 각 통계 작성기관에서 작성한 기존의 통계 자료를 이용해서 체계적으로 재분류하거나 가공해서 지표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주관적인 의식이나 사회적 관심사 등과 같이 기존 통계에서는 생산되지 않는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런 자료들은 사회조사와 같은 통계조사를 직접 실시해서 수집함으로써 지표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지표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취학률 지표를 작성하는 것을 예를 들어서 단계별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취학률의 정의는 취학 적령 학생 수를 취학 적령 인구수로 나눈 백분율 값입니다. 그래서 먼저 1단계로는 교육과학기술부의 통계 DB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일반계와 전문계 고등학교, 전문대학, 교육대학, 일반대학 등 각종 대학의 나이별 재학생 수 자료를 내려봤습니다. 2단계로는 고등학생 수는 일반계 고등학교와 전문계 고등학교 학생 수를 각각 합하고 대학생 수는 전문대학과 교육대학, 일반대학, 그리고 각종 대학의 학생 수를 각각 합하게 됩니다. 교육통계 연감이나 관련 DB에는 고등학교와 대학교의 종류에 따라 별개의 통계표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국민들이 알고 있는 그런 고등학교와 대학교에 해당되는 수치를 산출하기 위해서는 매년마다 이러한 합산 작업을 해야만 합니다.
3단계에서는 통계청 국가통계 포털 사이트인 코시스에서 각 학교 급별 취학생 연령에 해당하는 추계 인구를 성별로 내려받아 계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4단계에서는 각 학교 급별 학생 수를 해당 연령별 추계 인구로 나누어서 최종적으로 취학률을 작성하게 됩니다. 다음은 각 부문별 개별 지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인구 부분에 대한 것입니다. 인구 부분의 경우에 보면 총인구, 인구 구성, 인구 분포, 출생, 사망, 인구 이동 등 총 6개의 관심 영역이 있으며 하부적으로 15개의 세부 관심 영역과 34개의 지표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총인구 영역에서는 총조사 인구와 연항인구, 연도별 인구 성장률, 장래 추계 인구 등의 지표가 있으며 인구 구성 영역에서는 성과 연령별 인구와 노인 인구, 생산 가능 인구와 부양 인구비, 노령화 지수와 혼인 상태별 인구 등이 대표적인 지표입니다. 인구 분포 영역에서는 시도별 인구 밀도와 인구수, 장래 추계 인구 등의 지표가 있으며 출생 영역에서는 출생아수와 출생시 성비, 연령별 출산율, 합계 출산율 등의 지표가 있습니다. 사망 영역에는 성별과 연령별 사망률, 성별과 연령별 기대 여명 등의 지표가 있으며 마지막으로 인구이동 영역에서는 지역별 전출입 인구와 순인구 이동률, 국제이동, 해외 이주 신고자 등이 대표적인 지표입니다. 가족과 가구 부문입니다. 표에 나타난 바와 같이 5개의 관심 영역에서 31개의 지표가 있습니다. 먼저 가구 구성 영역의 지표로는 가구의 종류별 분포라든가 가구원수별 가구 분포와 평균 가구원수, 가구주의 성별과 연령 분포 등이 있으며 가족 구성 영역에서는 가족의 형태별 가구 분포와 종류별 평균 가구원수, 분거가족 등의 지표가 있습니다. 가족 형성 영역에서는 평균 초혼 연령과 조혼인율, 평균 이혼 연령과 조이혼율, 평균 재혼 연령과 재혼 형태, 또 첫 자녀 출산 연령 등이 대표적인 지표이며 노인 생활 영역에서는 노인 1인 가구와 비혈연 노인 가구 추세 등의 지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족 규범 영역에서는 결혼과 이혼, 재혼에 대한 견해 등의 지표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득과 소비 부분의 경우에도 5개의 관심 영역에서 46개의 개별 지표가 있습니다. 먼저 소득 수준 영역의 지표로는 GDP와 GNI, 1인당 GNI, 가구 및 농가의 월 평균 소득, 지역 내 총생산, 1인당 GRDP 등이 있으며 소비 수준 영역에서도 GDP 대비 민간과 정부의 최종 소비 지출, 가구와 농가의 월 평균 소비 지출액 등의 지표가 대표적입니다.
저축과 투자 영역의 지표로는 총저축률과 민간 및 정부 저축률, 총투자율과 국내 투자율 등의 지표가 있으며, 소득 분배와 조세 부담 영역에서는 상대적 빈곤율과 소득 집중도, 조세 부담률과 사회보장 부담률 등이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 생활 안전 영역에서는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활물가지수, 소득과 소비 만족도 등의 지표가 대표적입니다. 다음은 노동부문입니다. 여기에는 5개의 관심 영역에서 35개의 개별 지표가 있습니다. 먼저 고용 영역의 지표로는 잘 아시는 실업률과 고용률, 경제활동 상태와 참가율, 외국인 근로자 현황 등이 대표적이며, 근로조건 영역에서는 산업별 이직률과 국가기술 자격증 취득자 현황, 산업별과 직종별 월평균 임금, 산업별 주당 근로시간 등의 지표가 있습니다. 안전 영역의 대표적인 지표로는 고용보험 적용 사업자 수와 근로자 수, 재해율과 산업재해 사망률, 그리고 노동생산성 지수 등이 있습니다. 노사관계 영역에서는 노사분규 건수와 근로손실 일수 등의 지표가 있으며, 취업 관련 주관적 의식 영역에서는 근로여건에 대한 만족도와 직업 선택 요인, 여성 취업에 대한 견해 등이 대표적인 지표입니다. 교육 부문의 경우에는 교육기회와 교육자원, 교육효과 등 3개의 관심 영역과 하위에 39개의 개별 지표가 있습니다. 먼저 교육기회 영역의 지표로는 성별과 연령계층별 평균 교육 연수가 있고, 학생의 기대교육 수준, 유치원 취원율, 취학률과 진학률, 인구 10,000명당 대학생 수 등이 있으며, 교육자원 영역에서는 학생 현황과 교원 현황, 주당 수업시간, 교원 1인당 학생 수와 학급당 학생 수, 학교급 및 특성별 사교육 실태, GDP 대비 연구개발 투자 비율 등의 지표가 있습니다. 교육효과 영역에서는 졸업생 취업률과 전공과 직업의 일치도, 청소년 범죄 현황, 그리고 학생의 학교생활 만족도 등의 지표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건부문입니다. 여기에는 4개의 관심 영역에 45개의 개별 지표가 있습니다. 먼저 건강 상태와 행태 영역의 지표로는 학생의 신장과 체중, 흉위와 스트레스 인식 정도, 1인당 열량 섭취량과 쌀과 육류 소비량, 주류 출고량과 연간 담배 판매량, 연령별 비만율 등이 대표적이며, 사망 질병 장애 영역에서는 주요 사망 원인별 구성비와 암 발생률, 주요 만성질환 사망률과 유병률, 평균 유병일수 등의 지표가 있습니다.
보건의료 이용 영역의 대표적인 지표로는 전염병 예방접종 실적과 외래 수진율, 병상 이용률과 평균 입원 일수 등이 있으며, 보건의료 지원 영역에서는 의료 인력수와 1인당 인구, 인구 10만 명당 병상수, 정부 예산 대비 보건 예산 비율 등이 대표적인 지표입니다. 주거와 교통 부문의 경우에도 주거와 주택, 교통시설과 교통의 질 등 4개의 관심 영역에 45개의 개별 지표가 있습니다. 먼저 주택 영역의 지표로는 주택 보급률과 인구 1000명당 주택수, 주택 투자율, 토지와 주택 매매 가격지수 등이 있으며, 주거 영역에서는 가구당 주거 면적과 1인당 주거 면적, 주택의 점유 형태별 가구 분포, 최초 주택 마련 소요 연수 등이 있습니다. 교통시설 영역에서는 교통기반 시설 규모와 교통수단 보유 현황, 교통수단별 여객수송 분담률 등의 지표가 있고, 교통의 질 영역에서는 자동차 등록 현황과 통근통학 교통수단, 물류비용과 교통사고 비용 등의 지표가 대표적입니다. 다음은 정보와 통신 부분입니다. 여기에는 3개의 관심 영역에 22개의 개별 지표가 있습니다. 먼저 정보통신 산업 영역의 지표로는 정보통신 연구개발비, 정보통신산업의 생산액과 수출입액, 정보통신산업 종사자 수 등이 대표적입니다. 정보화 기반 영역에서는 이동전화와 초고속 인터넷 가입자 수, 인터넷 이용률 등의 지표가 있으며, 정보화 영역의 대표적인 지표로는 전자상거래 규모, 인터넷 쇼핑 이용률과 이용 빈도, 인터넷 이용시간과 이용 목적, 인터넷 서비스 이용률 등이 있습니다. 한편 환경 부문의 경우 환경 압력과 환경 상태, 환경 관리 등 3개의 관심 영역에 44개의 개별 지표가 있습니다. 먼저 환경 압력 영역의 지표로는 대기오염물질 배출량과 폐수 발생량, 1인당 오수 발생량과 이산화탄소 배출량, 상수도 보급률과 1인당 전력 소비량, 도시화율 등이 있으며, 환경상태 영역에서는 대기오염도와 수질오염도, 해수오염도, 주요 도시의 오존 오염도와 소음 공해도, 폐기물 재활용 등의 지표가 있습니다. 환경관리 영역에서는 1인당 환경보호 지출액과 환경오염 방지 노력, 재활용산업 사업체 수, 공해배출 부과금과 징수액 등의 지표가 대표적입니다. 다음은 복지부문입니다. 여기에는 4개의 관심 영역에 49개의 개별 지표가 있습니다. 먼저 복지정진 영역의 지표로는 정부 예산 대비와 GDP 대비 사회복지 예산 비율 등이 대표적이며, 사회보험 영역에서는 1인당 건강보험 부담액과 급여액, 공적연금 가입자와 수급자, 그리고 공적연금 평균 급여액 등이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공적 부조 영역의 대표적인 지표로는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비율, 의료급여 수급자 비율, 그리고 최저생계비 등이 있습니다. 사회복지 서비스 영역에서는 사회복지 시설수와 노인기초생활보장 수급자 비율, 65세 이상 인구의 생계수단, 자녀 양육 실태, 보육시설과 보육아동수, 장애인 등록률과 장애인 취업자 비율, 그리고 장애인 차별에 대한 인식 등이 대표적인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화와 여가 부문의 경우에 5개의 관심 영역에 39개의 개별 지표가 있습니다. 먼저 문화유산 영역의 지표로는 국가와 시도지정 문화재수 등이 있으며, 문화예술 영역에서는 영화관 수와 도서관 수, 예술행사 수와 영화 관객 수, 스포츠 경기 관람률 등의 지표가 있습니다. 문화산업 영역에서는 독서 인구 비율이나 신문 구독 인구, TV 시청률과 주당 TV 시청 시간 등의 지표가 있으며, 사회문화활동 영역에서는 여가활동 만족도와 평균 여가시간, 국민생활시간과 레저시설 이용률, 해외여행자 비율과 생활체육 참여율 등의 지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의식 영역의 지표로는 전통문화가 생활에 미치는 영향 등이 대표적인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안전부문인데 여기에는 5개의 관심 영역에 40개의 개별 지표가 있습니다. 안전에 대한 의식과 평가 영역에서는 준법 수준, 사회 안전에 대한 인식 등이 대표적인 지표이며, 범죄 부하량 영역에서는 주요 범죄 발생 건수와 유형별 범죄 발생 건수, 마약류 범죄 체포자 수와 외국인 범죄자 수, 그리고 소년 범죄자 비율 등의 지표가 있습니다. 범죄 방지 및 교도 능력 영역에서는 경찰관 1인당 인구수와 뺑소니 교통사고 검거율 등이 있으며, 교통사고와 화재, 기타 사고의 발생과 예방 영역에서는 교통수단별 사고 발생 건수와 사망자 수, 고속도로 교통사고, 화재 발생 건수와 사망자 수, 소방관 1인당 인구수 등이 있습니다. 법 집행의 공정성과 인도적 고려 영역에서는 구속영장 발부율, 교정시설 수용 현황 등의 지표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와 사회참여 부문의 경우 3개의 관심 영역에 20개의 개별 지표가 있습니다. 먼저 정치 참여 영역에 대한 지표로는 투표율과 국회의원 중에 여성 의원 비율 등이 있으며, 사회참여 영역에서는 자원봉사 참여율과 후원인구, 해외봉사 참가자 수, 사회적 관계망 등의 지표가 있습니다.
정부 영역에서는 총 공무원 수와 민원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 지방재정 자립도 등의 지표가 대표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회지표의 정의와 기능을 알아보고 13개 부문별로 어떤 사회지표가 작성되고 있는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린 489개 지표들 중에 빈번하게 활용되는 지표들 중 몇 가지를 선정해서 보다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